서울 한강 라인을 중심으로 아파트값이 급등하고 있으며 강남권은 지난주에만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 마포 용산 성동도 영 점 육 퍼센트 이상 오르는 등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래는 이뤄지지 않은 채 매물만 누적되고 있으며 일부는 일 년 넘게 팔리지 않았음에도 오히려 호가를 올리고 있어 심리적 착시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서울 신축 아파트는 미분양이 심각한 상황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말 기준 민간 미분양 주택은 구천사백육십사 세대이며 이 중 육백사십육 호는 준공 후에도 미계약 상태입니다. 특히 강동구는 전체 악성 미분양의 사십삼 퍼센트인 이천팔백십칠 세대가 몰려있고 길동 퍼스온시티는 사십오 세대 분양 중 계약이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이 원인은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년 집값과 땅값 급등으로 인한 분양가 상승이며 시행사들이 무리하게 고가 분양을 시도했지만 실거래가와 괴리가 커 수요자가 외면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강동중앙 하이츠시티는 분양가가 칠억 팔억 원인데 인근 실거래가는 삼억 후반 사억 초반에 형성돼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과거 카드대란처럼 과도한 대출 기반의 투기가 반복되고 있으며 유월에만 주택 관련 대출이 사조 원 증가했고 월말엔 칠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 운양 케이씨씨 스위첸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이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풍무동 풍무꿈의 그린 더 포레듀 사단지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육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풍무동 풍무꿈의 그린 더 포레디오 단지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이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운양동 김포한강이랜드 타운힐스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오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삼백오십삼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구래동 김포한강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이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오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사우동 김포사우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삼백 세대, 전용면적 칠십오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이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구래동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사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칠십팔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구래동 호반베르디움 더 레이크 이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삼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구래동 호반베르디움 더 레이크 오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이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마산동 이편한 세상 한강신도시 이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구래동 한강신도시 삼 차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천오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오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육 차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칠십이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마산동 한강신도시 레이크 엘리니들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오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칠십삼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팔백사십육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이편한 세상 캐널시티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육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한강센트럴자이 이 단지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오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팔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 리버엘리니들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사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한강센트럴자이 일 단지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삼천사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마산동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삼 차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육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구래동 구래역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 팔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십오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팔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구래동 호수마을이 편한 세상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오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고촌읍 신곡리 김포고촌우방 아이유쉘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삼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청송마을 모아미래도엘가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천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삼백이십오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풍무동 하나유로 메트로 이 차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팔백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 롯데캐슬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천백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운양동 김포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이 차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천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구래동 호수마을 편한 세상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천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구백오십칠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마산동 은여울마을 경남아너스빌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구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마산동 한강힐스테이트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천삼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백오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한강호반베르디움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천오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구래동 구래역 한강 이슈빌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팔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감정동 김포한강 신안실크밸리 삼 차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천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고창마을 안양수자인리버 팰리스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천사백칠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초당마을 중흥 에스클래스 리버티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천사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 편한세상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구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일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고창마을 케이씨씨 스위첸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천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수정마을 쌍용예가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천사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구래동 한가람마을 우미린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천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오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양촌읍 학운리 자연앤데시앙 금빛마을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칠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걸포동 오스타 파라곤 일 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육백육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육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고창마을 자연앤어울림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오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고촌읍 신곡리 강변마을 동일 아이빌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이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백사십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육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풍무동 유연마을 현대프라임빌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 천삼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풍무동 장릉마을 삼성쉐르빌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칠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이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풍무동 당곡마을 월드메르디앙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천팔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육십칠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청송마을 현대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천삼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감정동 푸른마을 신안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천칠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장기동 청송마을 현대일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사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운양동 전원마을 월드사차이 단지입니다. 이천 년 준공 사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김포시 고촌읍 신곡리 숲속마을 대우입니다. 이천 년 준공 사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